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최유정 배우에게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이 작품 자체가 앙상블이 왜 갓상블이라고 얘기를 하는지 뚜렷하게 밝혀주는 작품이잖아요. 예전에 시츠프로브 이제 유튜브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할 때 봤는데 이 작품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이 힘들어했고 그래서 또 많이 또 눈물도 보였다고 하는데 솔직히 뮤지컬이 그렇게 만만한 장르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배우들조차도 정말 노래, 춤, 연기까지 모두 다 가능한 배우들만 설 수 있는 무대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해왔던 다른 작품이라든지 혹은 아이돌로서 가요 무대에 올라왔던 그 작품과는 전혀 다른 작품으로 지금 관객들 앞에 서는데 잘못하면은 여배우가 앙상블에게 맞춰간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까지 뭐 무대가 올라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지금 최유정 배우에 대한 후기라든지 그런 관람평을 보면은 많이 성장했다라는 말도 있지만 결국에는 마지막에 귀엽다라는 내용으로 이제 마무리 짓는 것, 그런 관람평들이 많더라고요. 그렇기 위해서 본인이 정말 무대 위에서 보여줘야 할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부분도 그건 뚜렷한 내용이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에 대한 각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작년에 이제 영웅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처음 이제 뮤지컬 데뷔를 하게 됐는데요. 그때 이제 연습 과정부터 공연이 진행되는 현장에 있으면서 이 작업이 정말 얼마나 엄청나고 대단한 작업인지를 정말 피부로 눈과 귀로 정말 느낄 수 있는 건 다 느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더 성장하고 싶다. 그래서 이 작업을 나도 더 완벽하게 소화하고 싶고 도움이 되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게 돼서 이번에 이렇게 페기 소여로 또 무대에 오를 수 있는 기회가 오게 되었을 때 정말 많이 모든 걸 갈아 넣었다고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귀엽다라는 말로 관객분들이 많이 이야기를 해주시지만 일단 그 이미지를 가지고 긍정적으로 봐주시는, 좋다고 느껴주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는 되게 감사하고 또 어떻게 보면 제게 좀 더 자신감을 주는 말이기도 한데요. 그렇지만 동시에 그 귀엽다라는 것만 남지 않도록 그거를 제가 잘 극복해내고 잘 연구하면서 제가 맡게 되는 배역으로서 잘 관객분들에게 남아있을 수 있게 네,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네, 앞으로 그 모습도 잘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유정 배우님 너무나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 계속해서 받아보도록 할게요. 질문.